구십팔. 팔로 들어가야지. 백 아래로 가야지.
삼, 삼백십 그램?
어. 십육에 이십이라서 그래서 한 거야.
예쁘다 라켓.
이제 금각으로.
TENNIStein입니다. 오늘은 윌슨에서 새로 나온 클래시 라켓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윌슨이 원래 이랬나?
네, 지금은 그, 그 윌슨 라켓 그 버켓 부분이 좀 이렇게 약간 크고 약간 이렇게 돌출돼 있잖아요. 그거 얘기하고 있었습니다. 오랜만에 윌슨 라켓 잡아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느껴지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 느낌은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어, 오늘 시타해본 라켓은 윌슨 신형 클래시 어, 구십팔 방에 삼백십 그램짜리 라켓이고요. 스트링 패턴은 십육에 이십 패턴이고 그 알루파워를 오십에 사십팔로 맸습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어, 클래시가 약간 반발력이 좋고 그 발사각이 좀 높게 느껴졌거든요. 그래서 어, 조금 어, 스트링 텐션을 좀 높여가지고 한 오이나 오십 정도, 오이오공 정도로 해도 괜찮, 괜찮을 것 같다는 어, 생각이 들었고, 같이 쳐본 형들도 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어, 저는 현재 요넥스의 이존 구십팔을 사용하고 있는데 느낌은 상당히 비슷했습니다. 그 좀 편안하고 부드럽고, 어, 펀치는 클래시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컨트롤이랑 약간 스핀 이런 부분은 이존이 조금 더 낮게 느껴졌습니다. 개인적인 느낌이니까 치시는 분들마다 좀 다르실 수 있, 다르실 수 있는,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공통적으로, 어, 같이 쳐본 분들이 말, 말하는 거는 그 화-, 상당히 부드럽다 라켓이, 그리고 좀 편안하다, 어, 발리할 때 좀 이렇게 조작성 같은 게 좋다, 이런 평가가 있었고요. 그리고 지금 시타를 하고 있는 형이, 어, 이번에 이 라켓으로 지금 구매한 선수인데, 어, 이 형은 원래 블레이드 구십팔, 십팔 댄스 패턴을 썼다가 조금 이제 라켓이 좀 이제 힘들잖아요. 그래가지고, 어, 좀 편안하게 좀 이렇게 부드럽게 그런 느-, 그런 라켓을 찾다가 이번에 클래시로 넘어온 것 같습니다. 어, 확실히 좀, 어, 손맛이나 약간 펀치력은 확실히 블레이드가 뭐 워낙 좋으니까 그렇긴 한데, 클래시는 특유의 그 약간 그 편안하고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같이 어, 좀 이따 이제 나오는데 쳐봤던 다른 형은 약간 좀 낭창낭창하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아마 좀 바볼랏이 약간 이제 라켓들이 강성인데, 바볼라 라켓 쓰시는 분들은 어, 클래시나 아니면 요넥스 계열 쓰시면 되게 좀 낭창낭창하고 너무 부드럽다고 약간 그렇게 음, 말씀하시는데 좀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상당히 부드럽고 좀 편안한 라켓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이 라켓이 헤드라이트라서 조금 스윙이 휙 하고 굉장히 잘 돌아가더라고요. 근데 헤드라이트 느낌 싫어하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 한 이백구십오 그램짜리 클래시에다가 나브로 튜닝을 해서 그렇게 좀 그런 느낌으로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트링은 그 알루파워나 포지 계열의 그런 폴리, 약간 쨍쨍한 그런 스트링들 있잖아요. 그런 스트링들이 좀 잘 어울릴 것 같다는, 근데 워낙에 뭐 그런 스트링들이야 워낙 이제 인기도 많고 좋은 스트링들이니까 뭐 어느 라켓이나 잘 어울리는 편이지만, 특히 이런 클래시 같이 좀 부드러운 라켓에는 약간 스트링은 좀 쨍쨍한 스트링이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여튼 굉장히 편안하고 부드러운 아주 잘 나온 라켓인 것 같습니다.